지난 사 일 섬돌 향린교회 임보라 목사가 소천했습니다. 소수자의 인권을 지지하고 이들을 보듬어온 고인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많은 이들이 충격에 빠졌는데요. 별세 소식을 전하는 기사에 비난 댓글이 달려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생전 낮은 시선으로 성소수자 등 우리 사회 약자를 위해 헌신했던 고인은 죽음 뒤에도 십자가를 내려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정필 기자입니다.
섬돌향린교회 임보라 목사가 지난 사 일 소천했습니다. 성소수자 등 사회적 약자의 곁을 지키던 고인의 죽음에 많은 이들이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강남 향린교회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한 교인은 지난 이천칠 년 차별금지법 제정이 무산된 후 교회 내 성소수자 운동에 참여해 성소수자의 벗으로 불렸으며 철거민, 해고노동자, 제주 강정마을 지킴이로도 활동했습니다. 향린교회의 원칙에 따라 교회가 지난 이천십삼 년 분립 개척할 당시 섬돌 향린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해 올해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섬돌 향린교회에서 그녀는 성소수자들과 사회적 약자를 위한 다양한 피난처 역할을 했습니다. 고인은 동성애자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적어도 지난 십 년 동안 어, 다양한 어, 성소수자 그리스도인들을 만나면서 부모가 목사, 장로인 분들이 상당수 많이 계셨었거든요. 그 여덟 개 교단에 속한 그 교회들 안에 성소수자가 없을까? 그 존재에 대한 앎이 너무 없다. 무관심의 죄야말로 어, 정말 크지 않겠나. 왜요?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생명에 대한 무관심을 가지고 무엇을 얘기할 수 있을까?
이 과정에서 고인은 보수 기독교계로부터 엄청난 혐오와 조롱의 대상이 됐습니다. 대형 교단들은 앞다퉈 그녀를 이단으로 규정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생전 고인을 조롱하던 이들은 고인이 세상을 떠난 후에도 관련 포털 기사 댓글란 등을 통해 혐오와 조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지켜보며 가슴 아파하던 섬돌 향린교회와 장례위원회 측은 장례 일정 중 일부 기사에서 유족과 장례위원회가 원치 않는 내용이 확인 없이 보도된 바 있어 유족들이 해당 보도와 댓글에 큰 마음의 상처를 입고 있다라며 포털 사이트에 댓글 기능을 닫아달라는 보도자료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몸담던 섬돌 향린교회는 장례 후 우리 옆에 있을 임보라 목사님을 기억하며 섬돌을 놓겠다라면서 섬돌 향린교회가 임보라 목사님의 걸음을 잘 이어가 이웃의 벗이자 환대의 공동체로 계속 걸어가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고인이 몇 년 전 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 남긴 성소수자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나무 뉴스 서정필입니다.
기독교인이면서 성소수자일 경우는 어, 자신의 자긍심과 존귀함에 대해서 어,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 쓰잘데기 없고, 그리고 나는 종교적으로도 뭐 문제가 많고 뭐, 어, 전혀 가치 없는 인간이 아니라 오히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그 생명을 기억하면서 정말 어, 누구든지 이 사회에서 어, 존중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오히려 같이 힘을 보태는 어, 그런 걸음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